저희 왔어요.
저 왔어요, 어머니.
어서들 와라. 수고했네.
음, 왔어? 오느라 고생했네.
아, 언니, 지금 오신 거예요?
차가 많이 밀려서 죄송해요.
치를 네 번 먹고 싶다고 휴게소를 네 번이나 갔어.
아, 몇 시인데 지금 오는 거야? 언니, 저희 엄마 혼자 다 하셨거든요?
야, 너 이빨에 고춧가루나 빼고 말해.
아, 엄마!
얘야, 이리 좀 와봐라.
아, 네, 어머니.
아이고, 오느라 고생했네. 좀 쉬어.
뭐래? 당신은 도 안 도와주고 먹기만 하고 방에나 들어가 계슈.
나왔어.
뭐여, 왜 옮겨? 벌써 끝났어? 아니, 집에서 쉬지 왜 와?
아, 만난 것 좀 있나? 에? 왜 기름 냄새가 안 나? 아이고, 머리 깜깜이야. 에휴. 아니, 여긴 시작도 안 한겨? 좀 얻어먹으려다가 일만 하게 생겼네. 에휴.
에미야, 계란 좀 풀어. 식용유 좀 따라놓고 서둘러야지.
강아지 용돈 좀 줘야지. 내가 강아지 불렀지 너는 왜 와? 어. 안 되겠다. 내가 유익한 정보를 알려줄게. 다들 모여봐. 항상 안전에 대비를 해야 하는 거야. 우선 문 좀 열고 환기 좀 시키자.
영감, 뭔 잔소리를 하시려고 또 그래요?
환기도 완벽하니 다들 앉아봐. 우리 집도 뉴스나 신문에 나올 만한 일이 생길 뻔했어. 다들 안전불감증을 잘 알고 있지? One,
부탄가스 사용 시 부탄가스를 가스레인지 옆에 두면 안 돼. 옆에 오래 있으면 가열되어 터질 위험이 있어. 그래서 항상 거리를 두고 놔야 해.
two,
가스버너의 불판 받침대보다 큰 조리기구를 사용하면 안 돼. 불판의 복사열로 내부에 장착된 부탄가스의 내부 압력이 상승해 파열 위험이 있어. 그래서 알맞은 조리기구를 사용.
three,
가스버너 사용 중에는 가스버너에 집중. 모든 사고에는 골든타임이 있어 초동조치가 중요하지.
four.
두 대의 가스버너를 나란히 사용하면 안 돼. 가열되기 쉬워 이렇게 띄어놔야 하거든.
자, 우리 아빠 완전히 찐까박이네.
어, 언니 몇 시인데 지금 와요가 아니었나?
하루 종일 머리가
왜 또 왔어? 왜 또 왔어?
아니요.
오늘날 고생했는데 좀
뭐래?
항상 안전에 대비를 해야 하는 거야. 우선 환기를 시키자. 문 좀 열자. 그까지.
왜?